안녕하세요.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열다섯 번째 날로 짜증과 신경질이라는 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화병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것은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지만 이것이 정신의학 용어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주목할 만한 것은 뭐냐면 이것이 한국 사람이 등재한 것이 아니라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 정신의학 연구소에서 이 화병이라고 하는 말을 등재를 했는데, 또 한 가지 집중해서 볼 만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 화병이라고 하는 말을 영어 단어로 번역해서 올린 것이 아니라 우리 한글 그대로 화병이라고 하는 말로 그대로 미국에서 등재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그만큼 이 화로 인한 질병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서 특히나 많이 발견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보게 되면 교회 안에서도 특별히 이 가정 안에서 이 화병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묵상집을 보게 되면 우리 묵상집에서 우리가 쉽게 짜증을 내고 분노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하면 우리들은 절대로 짜증을 내지 않겠죠. 왜냐? 하나님과 뜻이 하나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을 만나도 우리들은 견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반대가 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당연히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그런 환경에 대해서 짜증을 낼 수밖에 없는 거죠. 둘째로, 우리에게 쏟아지는 요구가 너무 지나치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래요. 나는 이런 걸 할 사람이 아닌데 왜 내가 이것까지 해야 하지? 우리들은 내 중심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쏟아지는 요구가 지나치다라고 판단을 하고 짜증을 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요, 다른 사람의 의도가 우리의 의도와 맞지 않기 때문이래요. 다른 사람이 우리들에게 어떤 말을 했을 때, 어떤 표정을 지었을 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우리들은 다른 사람의 그 본래 의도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해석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게 분명해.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해서 저런 말을 하고 표정을 짓는 게 분명해. 그래서 우리들은 그 사람을 속단하고 쉽게 짜증을 내고 거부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뭐냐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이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나를 거슬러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을 바로 십자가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숙한 믿음이고 주님이 주시는 올바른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쉽게 짜증이 나는 바로 그때가 주님이 눈여겨보시는 때입니다. 십자가를 거부하지 마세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성령님, 이 시간 우리를 거슬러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십자가로 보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눈은 오직 주님만이 열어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활짝 열리게 도와주셔서 당당하게 거침없이 십자가를 지고 자발적으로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